아, 잠시만요. 뭐가 좀 문제가 생겼네요. 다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열 시까지, 열 시까지는 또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어디 또 구멍을 또 뚫어, 뚫을까 생각 중이에요. 음, 일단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아무도 안 돌았긴 한데 뭐 이거 보는 사, 뭐 이거 처음 모르시는 분들이 이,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모드를 하나 만들려면은, 아니, 모드가 아니라 세계를 하나 만들려면은 새로운 세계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름은 그냥 아무거나 써줘요. 그리고 이 게임 모드가 있어요. 게임 모드는 서바이벌, 하드코어, 그 다음에 크리에이티브 있는데, 서바이벌은 그냥 탐험하면서 뭐 건축하고 뭐 몬스터도 자, 잡고 뭐 제작하고 하는 건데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하드코어는 그냥 그거예요. 저기 뭐냐, 서바이벌이랑 똑같긴 한데 그냥 죽으면은 그냥 그 월드는 끝. 크리에이티브 모드는 아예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고 가지고 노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적 상태죠, 무적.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난이도는 그냥 평화로움은 그냥 거의 몬스터가 소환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쉬운 모드는 그냥 생성은 되지만 피해가 덜 가요. 그리고 보통은 거의 기본적인 거. 어려움은 엄청 많이 피해를 입겠죠. 그리고 명령어가 이게 뭐냐면은 어, 치트 같은 거. 예. 명령어 켜짐, 뭐 허용, 명령어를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켜짐하고, 사용하고 싶지 않다 하면 꺼짐. 그리고 이 시드는 보시면은 무작위 시드를 할 거면은 그냥 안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뭐 원하는 뭐 하고 싶다 그러면은 만드시면 돼요. 근데 보너스 상자? 보너스 상자가 없으면은 처음부터 그냥 파밍 하시면 되고, 보너스 상자는 켜짐을 해놓잖아요. 그러면은 그 제가 맨 처음 리스폰 된 데 거기서 그 주변에 있어요. 근데 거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가끔가다 못 찾, 못 찾는 경우가 많죠. 뭐 구조물 하시면은 거의 몬스터밖에 없을 거예요. 뭐 주, 주민은 뭐 모르겠어요. 마을이 이거는 구조물 생성은 제가 했는데, 구조물 생성은 그냥 항상 켜놓는데 그래야 뺏어먹는 재미가 있죠. 마을을. 세계 유형은 기본이 있고 완전한 평지. 그러니까 이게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은 기본이 그냥 막 언덕이 있고 막 산 있고 바다 있고 뭐 물 있고 막 마을 있고 막 나무 있고 막 그런데, 이 완전한 평지는 그냥 쭉 평지.
쭉 평지고 이거를 높이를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이런 것도, 뭐 이런 것도 내 맘대로 해도 돼요. 그러면은 나중에 이, 이렇게 막 만들게 되죠. 그리고 넓은 생물 군계는 거의 저는 이걸 해보진 않았는데 거, 막 뭐라고 해야 되지? 아마 생물들이 많을 거예요. 저 이걸 해보진 않았지만. 그리고 증폭은 제, 제가 할 수는 없어요. 이거 하면은 좀 컴퓨터가 멈, 멈춘다고 해야 되나? 제가 하면? 제 컴퓨터는 그냥 일반 컴, 일반이라. 단위 생물은 그냥 내가, 제가 정하는 거예요. 여기서 뭐 꽃숲으로 한다 하면 꽃숲, 꽃숲으로 나오고, 그러니까 이거요. 일단 꽃숲으로 한다고 치면은 일단은 제가 단위 생물 군계로 할게요. 그리고 게임 규칙이 있어요. 음, 게임 규칙은 자기, 자기가 설정하시면 돼요. 설정하시면 되는데 저는 맨 처음 할 때 이걸 하거든요. 동상 피해 꺼짐, 불 피해 꺼짐, 낙하 피해 꺼짐, 익사 꺼짐. 즉시 리스폰은 좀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죽음 후 보관함 보존, 이거 켜짐, 이렇게 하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하고 일단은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설정을 해볼게요. 꽃숲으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익사 꺼지고 동상도 꺼지면은 여기 이게 보너스 상자. 거의 기본적인 거긴 한데, 와, 거의 꽃밭이네. 꽃밭. 와, 일단 다른 것도 해볼게요. 이거를 편, 이거를 눌러서 삭제를 한 다음에 켜지고, 크리에이티브 모드 켜기, 단위 생물 붕괴. 그러면은 한번 벚나무 숲으로 해봅시다. 규칙은 똑같이 익사피에 꺼지고 불, 동상, 켜짐. 다른 건 다 안 건드죠. 세 개를 만들어 봅시다. 와, 다 벚나무네. 삥꾸 삥꾸. 보너스 상자를 찾아봅시다. 어, 여기 있다.
모든 나무가 다 벚꽃이네. 월드는 다 이렇게 나오네요. 일단은 오늘은.